지난 일 년 동안 스마트 계약 왕의 자리에서 이더리움을 끌어내릴 수 있다고 주장하는 많은 블록체인들이 있었다. 새로운 도전자들이 이티에이치의 리더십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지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생태계에서 좋은 관심을 보였으며 그 후 그들의 토큰의 가격이 치솟았다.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솔라나 블록체인 같은 것들은 올해 그들의 네트워크가 라이브로 나간 후 유난히 좋은 성적을 거두었다. 이더리움은 지금 카르다노 블록체인에게 도전을 받고 있다. 이천십칠 년 출시 이후 카르다노는 이티에이치보다 훨씬 낮은 수수료로 훨씬 빠른 거래를 제공했다. 스마트 계약 기능이 없는 게 에이다의 약점이었지만 카르다노의 설립자인 찰스 호스킨슨은 최근 다가오는 오월 하드포크인 알론조에서 스마트 계약을 지원하기 위해 카르다노 블록체인을 업그레이드할 계획을 발표했다. 이 정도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듯 지난주 카르다노의 기술회사 겸 코드 유지회사인 아이오에이치케이는 새로운 이알씨 이십 컨버터가 곧 출시될 것이라고 추가로 밝혔다. 이 컨버터 제품은 이더리움의 고객이 이더리움에서 발행한 이알씨 이십 토큰을 카르다노 블록체인으로 가져올 수 있게 한다. 이것은 높은 수수료와 네트워크 혼잡이 블록체인을 심하게 괴롭혔고 많은 고객들이 더 저렴한 블록체인으로의 이동을 고려하게 만들기 때문에 이더리움에게는 위험한 제안처럼 들린다. 지금까지 레이어 이 솔루션 매틱은 여전히 이티에이치에 상주하여 현재 이티에이치 클라이언트가 이동하기가 더 쉬워진다는 점에서 핵심 수혜자였다. 그러나 이티에이치와는 무관한 다른 블록체인으로 이동하는 것은 그리 간단하지 않다. 여기에서 카르다노의 이더리움 킬러 제품이 나온다. 카르다노가 공개한 이 신제품은 그 장벽을 제거하고 이티에이치 고객들이 블록체인을 쉽게 전환할 수 있게 하는데, 이는 카르다노의 계획이 이티에이치에서 고객을 낚아채는 것이라면 영리한 조치다. 카르다노 팀은 이 제품을 고안했을 때 이티에이치를 염두에 두고 이티에이치와 정면으로 도전하려는 것 같다. 고객의 이알씨 이십 토큰은 변환된 후 카르다노의 오로보로스 지분증명 합의 메커니즘에서 실행된다. 이 메커니즘은 네트워크를 유지하고 이티에이치에 비해 훨씬 낮은 수수료로 거래를 처리하는 스피커 및 검증자 네트워크에 의존한다. 사용자는 각각의 이알씨 이십 토큰을 전환하여 카르다노로 이동시키고 그 전환된 토큰을 동일한 가치를 가진 카르다노의 특별한 토큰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카르다노의 이알씨 이십 토큰처럼 작동할 수 있을 것이다. 사용자가 토큰을 이티에이치 블록체인으로 다시 전환하기를 원한다면 기능을 통해서 카르다노에서 토큰을 태우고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사용하기 위해 원래의 이알씨 이십을 다시 받을 수 있다. 이 제품은 현재 이티에이치 클라이언트인 싱귤래리티넷에 대해 에이지아이엑스라는 변환 토큰을 사용하여 첫 번째 테스트 사용을 보게 될 것이다.
싱귤래리티넷은 사용자가 카르다노 testnet에서 에이지아이엑스 토큰과 함께 작업하면서 이동 과정을 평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초기 testnet을 실시할 것이다. 그것은 또한 이티에이치 코반 testnet에서도 실시할 텐데, 이는 그들의 토큰이 이티에이치 mainnet에서 어떻게 동작하는지 보기 위한 이티에이치 기반 프로젝트의 기본적인 시험대이다. 이 제품이 정말 매력적으로 들리지만 그것의 영향과 인기는 아직은 나타나지 않았다. 이티에이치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얼마나 받아들일지는 아직 더 많은 테스트가 필요할 것이다. 특히 사용자들이 얼마나 많은 비용 절감을 받는지, 그리고 카르다노 블록체인에서 거래가 얼마나 빨리 되는지 여부가 중요할 것이다. Testnet 결과가 성공적이라면 블록체인에서 새로운 사용자들이 엄청나게 유입되어 매틱 토큰 가격이 급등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에이다 토큰의 가격이 카르다노 블록체인에 탑승한 많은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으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할 수 있다. 하지만 카르다노 팀이 다양한 미디어 플랫폼과 유튜브에서 얼마나 목소리를 냈었는지 알기 때문에 testnet 결과를 보기도 전에 제품을 크게 홍보해 줄 것으로 기대한다. Testnet이 시작되자마자 시끄러운 소음을 낼 가능성이 높아 에이다 가격을 다시 크게 올릴 수밖에 없다. 이것은 지금부터 언제든 일어날 수 있다. 바로 일주일 전 카르다노 팀이 알론조 하드포크를 출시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을 때 에이다의 가격은 출발 날짜를 약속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일 점 오영 달러에서 최고 이 점 오영 달러로 팔십 퍼센트 급등했다. 이후 암호시장의 광범위한 매도세로 일 점 삼영 달러로 다시 하락했는데 그곳에서 강력한 지지를 얻고 있으며 뒷매수자들이 다시 축적되고 있다. 알론조 하드포크 출시일이 오월 말 이전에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이알씨 이십 컨버터 testnet이 동시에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거나 알론조 직후에 암호시장이 매도세에서 회복되기 시작하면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다시 토큰을 과장하면서 에이다 토큰의 많은 상승이 있을 수 있다. 그 경우 가격 수준은 삼 달러 이상일 것이다. 그러나 지속될 수 있는지 여부는 사용자들이 블록체인을 향후 mainnet으로 어떻게 가져갈지에 달려 있는데 이것은 아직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 그런 일이 일어날 때 투자자들에게 파도 타기를 제안하고 싶지만 지금보다 거의 두 배인 삼 달러 가까이 올라가면 수익을 챙기라고 말하고 싶다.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삼 일 최저치인 영 점 구이이 달러 이하로 하락하면 트레이더들이 에이다 가격을 훨씬 더 낮출 수도 있다.